안녕하세요. 익산의 우림가전센터입니다. 전기 매트 조절기입니다. 아, 주식회사 캐치파워라고 해가지고 DY 이천 C 어, 장판 매트 뒷, 그 뒷면에 보시면은, 어, 여기 꽂는데 뒷면에 보시면은, 어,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, 어, 소비자님이 써서 보냈어요. 처음에는 작동이 잘 된다 해요. 따뜻해지고 나면 작동 버튼이 꺼지면서 그 다음에 한쪽씩 작동이 됩니다 라고 써져 있습니다. 자, 전기 한번 넣어 볼게요. 어, 여기 보시면은, 아, 여기 불이 들어옵니다. 자, 자, 요렇게 해서 한번 켜봤어요. 이렇게 해서 불 들어와요. 정상적으로 지금 불이 들어오고 깜빡깜빡 해요. 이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. 이 꽂아 있을 때는 이게 깜빡깜빡 안 할 수 있어요. 근데 처음에 기가 막히게 작동이 잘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안 돼요. 지금 이렇게 저 불이 딱 들어오는데도 저 지맘대로 됐다 안 됐다 이제 그렇게 하는 그 수리가 아주 난수리, 그 난이도 높은 수리입니다. 굉장히 수리가 잘 안 되는 난이도 높은 수리고 웬만한 사람 수리가 안 돼요. 하지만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전문적으로 수리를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수리가 다 잘 됩니다. 아, 상당히 물량으로 빡빡하게 차 있어요. 지금 손바닥이 요만한데 어, 두 개 정도 큰, 큰 조절기에 이게 커요. 어, 지금 이 상태에 에, 지금 매트 조절기 작동이 안 되는 거 한번 수리 진행해 보고, 어, 어떤 상황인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동을 해보니까, 아, 편중돼서 작, 편중되게 해서 작동이 되네요. 어, 한쪽이 되면 또 한쪽이 안 되고, 한쪽이 되면 또 한쪽이 또 안 되고, 그런 편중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, 예, 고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, 이런 고장이 참 애매하니, 예, 난이도가 높은 고장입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수리를 완벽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, 어, 이게 이쪽 지가 이제 이쪽 거고, 이제 이쪽 지가 이쪽 건데, 어, 지금 이쪽이 전혀 안 켜져요, 지금. 그러다 보면 또 이쪽이 켜지면 또 이쪽이 전혀 안 켜지고, 그런 형태의 고장이라서, 어, 문제가 좀 심각합니다. 일단 그 부분에 대해서 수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작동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한번 켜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렇게 한번 켜고, 자, 이렇게 한번 켜겠습니다. 어, 지금 현재, 예, 한번 켜졌고, 지금 온도가 올라가서 얘는 꺼졌어요. 자, 이쪽에 자동으로 꺼지는 거 한번 봐야 됩니다.
한번 꺼지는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수리를 다 마치고 작동을 한번 해보라고 지금 작동을 한번 해봤습니다. 아, 지금 현재 이쪽 우측 거 켜지고 좌측 거 켜지고 이게 자동으로 써졌다 꺼졌다 써졌다 꺼졌다 해야 됩니다. 편중되지 않게, 예, 켜져야 한다는 얘기죠. 지금 현재 어, 작동이 잘 돼서 써졌다 꺼졌다를 반복을 하는 겁니다. 지금 현재 조금 더 기다려 보셔가지고 한번 작동을 한번 작동 상태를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측 켜졌고요. 뭐 아직 좌측은 어, 열이 안 내려가서 어, 올라갔습니다. 써졌다 꺼졌다를 잘 하고 있습니다. 현재 이렇게 해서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어, 전기매트 캐치파워 디와이 이천 씨 번 어, 전기매트 조절기 수리를 어, 완벽하게 잘 하신 것 같습니다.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그런 어, 조절기입니다. 한쪽만 편중되게 작동을 해서 어, 작동되는 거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수리가 잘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전기매트 캐치파워 어, 디와이 이천 씨 수리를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 익산 우림가전센터였습니다.